예, 오늘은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길, 하나님과 친밀해지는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의 풍성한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 늘 함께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다시 찾아오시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오셔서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친밀하게 이야기를 주고받는 그러한 영적인 관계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삶도 하나님과 더욱 친밀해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영적으로 하나님과 더 깊어지는 그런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묵상과 기도로 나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요즘 사람들은 매우 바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바쁘지도 않은데 바쁘다 그래요. 그러니까 바쁘다 이거예요. 나 바쁘다 바빠 이러면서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삶이 바쁘다 보니까 하나님을 안 찾아요. 하나님을 묵상할 시간이 없어요. 성경을 묵상할 시간도 없고 하나님 앞에 조용히 찬양 드릴 시간도 없고 너무 바쁘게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빌 하이벨스 목사님께서 쓰신 너무 바빠서 기도합니다라는 책이 있습니다. 큰 교회잖아요. 그리고 많은 양떼를 먹이고 있는데 처리해야 될 일이 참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바쁘기 때문에 뭐 한대요? 기도한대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누리는 시간을 갖지 않으면 그 모든 사역을 감당할 힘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영적인 교제를 누리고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고 난 다음에 그 심령이 기뻐지고 즐거워지고 행할 길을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아무리 바쁘다고 할지라도 또 어떤 일이 있다고 할지라도 기도와 말씀으로 하나님을 묵상하고 의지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아브라함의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며 몸을 땅에 굽혀. 아멘.
하나님께서 천사들과 함께 아브라함을 찾아오셨습니다. 그때 이 아브라함의 모습을 잘 묘사를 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이 날이 뜨거운 날에 장막 문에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는 겁니다. 많은 주석에서 아브라함이 이 고개를 숙이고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삶 속에서 시간이 나고 틈이 날 때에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묵상하는 것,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하나님과 가까워졌다는 거죠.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모습도 아버지의 모습과 닮아 있어요. 창세기 이십사 장을 보면은 이삭이 이제 그 종과 함께 부인을 구하러 갑니다. 신부감을 데리러 가요. 근데 그 종이 이제 먼저 갔다가 돌아올 때 이삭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렇게 말씀을 해요. 이삭이 저물 때에 들에 나가 묵상하다가 눈을 들어보매 낙타들이 오는지라. 묵상하고 있었대요. 묵상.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고 하나님의 창조를 묵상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런 시간이 우리에게 다 필요해요. 연세가 많으시든 나이가 젊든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이 없으면 마음이 든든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에게는 묵상이 힘이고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직장을 다닐 때 아침에 일찍 일어났어요. 그래서 직장을 다니면은 말씀 읽는 시간이 진짜 없겠더라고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옷 씻고 준비하고 바로 차를 끌고 직장 운전을 하고 가야 되고, 그리고 또 늦게 오면은 밤 늦게 들어와서 뭐 할 수가 없잖아요. 안 되겠다. 그래도 하루에 성경 읽는 시간을 꼭 가져야겠다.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겠다. 그래서 아침에는 성경을 혼자 읽고 예배를 드려요, 하나님께. 그리고 일터에 가서 일을 하면서도 기도를 해요. 또 집에 와서는 집사람과 함께 가정 예배를 또 드렸어요. 하나님을 묵상하는 시간을 우리가 자꾸 가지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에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까 우리가 불렀던 찬양이잖아요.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으로 하나님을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바라며 기도했던 것들도 하나님 이게 열납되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묵상하는 사람이 능력이 있는 거예요, 사실. 하나님을 묵상하고 은혜를 묵상하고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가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다른 사람을 섬기고 사랑하는 자리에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사랑을 먼저 내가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이 여기 계신 분들 다 사랑하는 거 아시죠? 믿습니까? 아유, 하나님이 나 안 사랑하는 것 같아. 손 들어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자녀 삼아 주셨어요. 예수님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랑을 충분하게 받았잖아요. 그러면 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이들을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나를 통해서 흘러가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자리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일을 하면서 이 집집마다 막 돌아다니는 일이었잖아요. 그런데 교패가 딱 붙어 있어요. 어디 교회 붙어 있어요. 아이고, 이 집 교회 다니는 집이구나 이러고 들어가요. 근데 진짜 친절하신 분이 있어요. 아, 음료수랑 막 과자랑 또 뭐 과일까지 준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희는 장사를 하러 간 건데 그분이 그렇게 대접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은 저는 이제 직장에서 목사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어깨가 딱 올라가요. <laughs> 그래가지고 얘기합니다. 여기 뭐 교회도 다니시는데 이렇게 잘 대접하는 거 보라고. 예전에 한 분이랑 같이 직장을 이제 그 한 교회를 저희가 물건을 가지고 갔어요. 근데 그 목사님이 만 원짜리를 주시는 거예요. 이만 원을 딱. 제가 아니라고, 우리 이런 거 안 받는다고 그랬더니 너무 늦었다고 밥이나 드시고 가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근데 같이 나갔던 직장 동료가 그래요. 성원 씨, 목사님이라고 안 해요, 저한테. <laughs> 성원 씨, 나 태어나서 목사님한테 돈 처음 받아봤어. <laughs> 그래요.
근데 저도 고맙더라고요, 그 목사님이. 그렇게 우리가 힘들게 하긴 했지만 그렇게 우리를 섬겨주는 모습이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또 교회 붙은 어떤 집을 가면은 살살 맞아요. 아주 막 냉랭하고, 그리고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하세요 막 지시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또 나오면은 내가 또 찌그러져요. <laughs> 아, 이거 뭐냐 도대체. 믿는데 왜 그럴까. 그래요. 성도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다른 사람을 정말 배려하고 사랑으로 섬기셔야 돼요. 예수님이 날 사랑해 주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을 보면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영광으로 오실 때에 양은 오른편에 두시고 염소는 왼편에 두신다는 거예요. 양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할 자들입니다. 근데 이 양들은 어떤 일을 했습니까? 무슨 일을 했어요, 이들이? 주린 자를 먹여주었고, 목마른 자에게 마시게 해줬고, 헐벗은 사람에게 옷을 입혀주었고, 옥에 갇힌 사람을 찾아가서 위로해 주었고. 그러니까 다 약한 사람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왼편에 염소들은 어떤 사람들이었어요? 목마른 자에게 마실 물을 주지 않았고, 헐벗은 자에게 그 사람을 무시했고, 그런 사람들이었단 말이에요. 오른쪽에 있는 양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하리라. 믿음의 진짜 모습이 무엇인가를 예수님이 보여주신 거예요. 아무리 작고 연약한 자라도 결코 성도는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 오늘 아브라함은 뜨거운 광야를 걸어오는 세 사람을 발견합니다. 우리 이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눈을 들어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멘. 광야에서 자기가 묵상을 하고 있다가 고개를 딱 들었는데 저쪽에 나그네 세 명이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보통 사람 같으면 햇볕도 뜨겁고 이러니까 그래 그냥 지나가든지 말든지 뭐 신경 써 이럴 수 있어요. 근데 극진하게 그들을 대접하는 거예요. 나그네들이에요. 그냥 지나가면 끝인 사람들이잖아요. 그런데 극진하게 대접을 합니다. 자신이 종이 되어서 사라에게는 떡을 만들게 하고 종한테는 송아지를 잡으라 그러고 가족들이 다 그 나그네를 섬기는 일에 동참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그 나그네들의 곁에서 시중을 들었어요. 물을 가져다가 발을 씻기고 철저하게 섬기고 사랑으로 그들을 돌봤잖아요. 그런데 그 나그네가 누구였어요? 하나님과 천사들이었잖아요. 지나가면 끝인 사람이에요, 그냥. 근데 섬기고 났더니 천사인 거예요. 하나님인 거예요. 우리의 시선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시선이 어디를 향해야 되는가? 높은 데로 향해야 되는가? 높은 사람 바라보고 그 사람 끈앞을 잡고 있어야 되는가? 그런 거 아니에요. 성도의 시선은 항상 약하고 연약한 자를 도와야 됩니다. 그 마음을 가져야 돼요. 원종수 권사님 간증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분이 서울대 의대에 입학하고 졸업하시고 지금은 미국에서 암 전문의로 활동을 하셨죠. 그리고 선교를 다니시고 간증도 많이 하고 하십니다. 하나님이 지혜를 주셨는데 책을 한번 읽으면 책장이 그대로 넘어간대요. 특별한 은사를 주신 거예요, 이분한테. 이분의 일화 중에 그 엄마가 신앙이 엄청 좋았거든요. 그 어머니가 어느 날은 길거리에 노숙하는 할아버지를 집에 모시고 왔대요. 그래서 따뜻하게 밥도 먹이고 대접을 하는데 이 원종수 권사님 보고 그러는 거예요. 종수야, 저 할아버지 너가 좀 씻겨드려라.
음.
냄새나고 막 더러운 거예요. 길거리에 있는데. 길거리에 계신 분이니까. 씻기려고 하는데 여기에 그 똥 같은 게 막 묻어가지고 껍데기처럼 떨어지더래요. 그 지저분한 몸, 냄새도 나고. 근데 엄마가 씻기라니까 어떡해요? 씻겨드렸대요. 깨끗하게 자기가. 그리고 음식을 잘 엄마가 만들어가지고 그 할아버지 식사 대접해드리고 사랑으로 섬겼다는 거예요.
나중에 보니까 신앙에 깊이 들어가니까 그 할아버지가 예수님인 거예요. 마태복음 십 장 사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지극히 작은 자 한 사람에게, 약하고 헐벗고 연약한 한 사람에게 사랑으로 섬기는 것이 곧 나에게 하는 것이다. 예수님께 하는 거래요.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랑을 충만하게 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고 그 사랑이 우리 안에 차고 넘쳐서 다른 영혼들을 돌보는 거예요. 약하고 연약한 사람 무시하거나 그냥 지나치지 마시고 그래도 사랑으로 돌보려고 애를 쓰십시오. 근데 그게 주님을 대접하는 길이고 천사들을 대접했고 하나님을 대접한 아브라함과 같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불신을 극복하고 회개와 믿음으로 나가야 된다 말씀을 해요. 어렸을 때에는 엄마, 아빠, 아버지, 어머니가 슈퍼맨처럼 느껴집니다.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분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나이가 이제 점점 먹어요. 그러다 보면은 이제 어머니, 아버지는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셨네. 옛날엔 슈퍼맨이었는데 이제는 어린아이가 되시는 것 같아요. 내가 돌봐드려야 되고 사랑을 베풀어야 될 분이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도 뭔가 하실 수 있는 일이 있고 처음엔 슈퍼맨처럼 느껴졌다가 나중에는 뭔가 못할 일도 있으실 것 같고 불가능한 것도 있으실 것 같고 하나님께 그렇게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이제는 우리 머리가 자랄수록 내 경험과 상황과 판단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시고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예요. 모든 걸 지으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사라가 이제 내년 이맘때쯤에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말씀을 하셨어요. 이때 사라는 구십 세, 아브라함은 백 세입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사라가 잘 알잖아요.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이라는 걸 사라가 다 알고 있었습니다. 사라의 반응이 무엇입니까? 우리 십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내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브라함과 사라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사라에게는 여성의 생리가 끊어졌는지라. 사라가 속으로 웃고 이르되 내가 노쇠하였고 내 주인도 늙었으니 내게 무슨 즐거움이 있으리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사라가 왜 웃으며 이르기를 내가 늙었거늘 어떻게 아들을 낳으리요 하느냐. 아멘. 사라가 생각하는 거예요. 자기 몸을 알잖아요. 여성의 생리가 끝났대요. 경수가 끊어진지라 그러죠. 아, 이제 난 애 못 낳아. 사라 아는 거예요, 지금. 근데 하나님이 낳는데요. 그러니까 사라가 속으로 생각하기를, 아이고, 하나님도, 아이고, 어떻게 내가 아기를 낳아요. 나도 내 몸 상태 다 아는데 이건 불가능하지. 인간의 이성과 인간의 판단으로 봤을 때, 자기가 살아온 경험으로 봤을 때, 하나님, 이거는 하나님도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웃음이 픽 나온 거예요. 우리도 그럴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의 이성으로. 하나님을 제한하는 거예요. 하나님 안 돼. 하나님도 안 돼, 이거. 이런 사라에게 하나님이 그냥 명확하게 딱 말씀하십니다. 십사 절 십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여호와께 능하지 못한 일이 있겠느냐? 기한이 이를 때에 내가 네게로 돌아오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사라가 두려워서 부인하여 이르되 내가 웃지 아니하였나이다. 이르시되 아니라 내가 웃었느니라. 아멘. 재밌죠, 이 얘기를 보면은. 여호와께, 나에게 능치 못할 일이 있겠냐? 너 기한이 이를 때 반드시 아들을 낳을 것이다. 사라가 또 웃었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하나님 저 안 웃었어요, 안 웃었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뭔가 두렵기도 하고 죄송하기도 하고 이런 마음이 든 거죠, 사실. 하나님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니다, 너 웃었다 그러셨어요. 웃었다.
사라는 사실 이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웃었습니다. 제 불신앙의 모습을 제가 사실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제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거 신뢰하겠습니다. 주님 믿음을 주소서. 이렇게 회개했어야 돼요. 근데 부인하잖아요. 그냥 아니라고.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하나님이 우리 버리시는 건 아니고. 그러면 단호하게 말씀하시겠습니다. 너 웃었잖아. 그러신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알아야 되는 게 뭐냐. 아, 하나님은 진짜 전능하신 분이구나. 우리의 경험과 생각, 그 모든 것을 다 뛰어넘는 분이시구나. 그분이 우리 아버지시고 우리 하나님이시구나. 사람들은 그래요. 기도하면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교회 나가서 예배하면은 뭐 나오는 게 있냐, 밥 주잖아요. <laughs> 네? 그런데 그래요. 우리는 하나님 믿는 이 믿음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저는 하나님이 반드시 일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도 인도해 주시고 가정에도 하나님의 복과 은혜로 채워주시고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고백할 때 나의 입술의 말들, 내 마음의 묵상들 다 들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쁜 말 하면 안 돼요. 믿음의 고백에 있어서는 하나님께 불가능이 있는 것처럼 말해서는 안 돼요. 차라리 아, 전 모르겠어요. 이게 낫지. 하나님께는 불가능이 없어요. 능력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 바라보시고 신뢰하고 더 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 묵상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 묵상과 기도. 그건 꼭 하나님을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하루에. 잠잠하게 새벽에도 부르짖는 기도도 하다가 또 조용하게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묵상하는 시간을 가지셔야 돼요. 성경을 읽는 시간을 가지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말씀이 와, 하나님이 이렇게 행하셨네, 이걸 아셔야 돼요. 묵상의 능력이고 힘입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 두 번째로 하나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는 작고 연약한 자를 섬기는 자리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받은 우리가 약한 자, 연약한 자 사랑으로 돌봐야 돼요. 물 한 잔은 다 주실 수 있잖아요. 그런 여유는 있잖아요, 마음은. 근데 그것도 마음 없으면 안 준다니까요, 물 한 잔도. 사람은 그래요, 사람은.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가 혹시 내 생각 속에 사라처럼 하나님을 은근히 불신하고 있지 않은가. 그럴 수 있다니까요. 믿음 좋아 보여요. 기도 많이 해요. 그런데 은근히 내 생각과 이성으로 하나님 무시한다니까요. 진짜 그래요. 믿음 좋다고 하면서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그 능력을 우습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내가 못할지언정 우리 하나님은 하시는 거예요. 내한테는 불가능할지언정 우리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붙들어 주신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 신뢰하고 더 큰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